제가 뭐 공직을 올리긴 했다마는 시험을 보고 갔잖아요. 제가 시험을 보고 오느라 티어가 좀 낮아요. 물론 뭐 시험 공부한다고 그동안 게임을 안 한 건 아닙니다. 했는데 이제 온 힘을 다해서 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래서 판수는 좀 쌓였는데 티어가 다이아거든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그냥 티어 올리면서 그냥 뭐 노가리 까고 그러면서 그냥 슬렁슬렁 할 것 같아요. 이악 물고 올리려고 하면은 진짜 금방 올릴 수 있어가지고 라고 하면서 또 맨날 똥 싸고 여기 갇혀있진 않겠지? 좀 불안불안합니다 솔직히. 그래서 아마 이제 선픽할 때는 그냥 뭐 그라가스 이런 거 하고 후픽할 때만 좀 재미있는 거 하지 않을까 싶어요. 원래는 선픽할 때도 저 하고 싶은 거 막 하고 그랬잖아요. 선픽 아크샨, 선픽 뭐 바루스 이런 거 하고 그랬는데 사실 점수 빨리 올리려면은 그런 거는 좀 참는 게 좋으니까 뭐 적당히 슬렁슬렁 하면서 얼른 올려가지고 재밌는 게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인 이벤트 해야죠. 아, 재밌겠다, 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맞았다. 얘 한번 쓰고 갈까? 오케이. 이거 긴장이 좀 되는데요? 뭐야. 버그다. <laughs> 아니, 이걸 늦게 와가지고 저렇게 한다고?
적을
저만은 빠졌다. 늦게 온 잭스가 저희 가서 휘바휘바를 돌릴 거라고 누가 생각해.
적 더블 킬.
3대2 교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잭스는 첫 웨이브 먹으면 2레벨이니까 먼저 치죠. 원래는 보통 잭스가 그냥 맞으면서 푸시를 하거든요, 처음에. 근데 이제 잭스가 좀 늦게 왔으니까 선push를 제가 하는데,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솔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로 교환. 렉사이긴 해도 와도 안 박아도 되겠다. 얼굴라 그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가 겁나 싸우네요. 흥미진진해. 과연 누누 서포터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긴 죽었다. 안 갔네요, 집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그냥 마술팔만 많이 채워도 괜찮아가지고 딱히 상관이 없단 마인드였는데. 나 못 간다?
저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불안해 죽겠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잡았다. 노플이잖아, 그죠? 집을 위에서 가기만 해도 잭스가 이거 라인 못 밀겠다. 눈 압박이 좀 심해서. 잭스 텔 돌았나? 다 돌았겠다. 야, 이게 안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잡네요. 아니, 나는 그 누누가 여기 와드 있는데 이쪽으로 올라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잭스가 못 밀고 그냥 집 갈 줄 알았어. 뭐 어쨌든 고맙다, 봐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했습니다.
이게 그라가스가 단점이 뭐냐면은요, mana가 딸려요. 근데 이제 그 마나 재생이 좋은 것도 아님. 그래서 최대 마나통을 늘려주는 게 되게 효율이 좋거든요. 왜냐면 마순팔은 이름 마나의 퍼센트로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최대 마나가 높으면은 이제 마나 회복이 좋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마나가 중요하다는 건 사람들이 다들 아는데, 근데 의외로 1코어가 넘어가면은 마나가 별로 안 중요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이엇이 top 그라가스를 억제하는 게, 이게 게임하면서 하니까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라이엇이 top 그라가스를 억제한 방법이, 내가 패시브로 유지력이 좋은 거는 저번에 너프를 한번 하긴 했지만 이제 정글로서 써야 되니까 좀 덜어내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top 그라가스가 스킬을 많이 써가지고 패시브를 돌리는 걸 막으려고 그 그라가스 기본 마나 재생이랑 기본 마나통을 이제 곱창을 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라인전 단계에서 카탈리스크 같은 거 나오면 되게 체감이 많이 되지. 근데 놀랍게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마나템을 연운만 들고 있어도 마나가 모자라지가 않습니다. 연운 올려둔 거 아까워가지고 이제 뭐 대천사 가고 그러기도 하는데, 대천사에 이제 마나 더 달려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쿨감이 훨씬 중요해. 들어오면 잡아야겠다. 잡았죠? 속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는 T1 아니면 가기가 싫은데 T1에 제우스가 있어가지고 아쉽게 됐습니다. 나중에 이제 T 한 100 정도 되는 프로팀 되면은 그때 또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열이 좀 받겠는데요? 레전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중에 T1에 애쉬랑 손잡고 들어가야겠다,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면은 mana가 애매하게 유지가 되죠? 그 아슬아슬하게 쓸 만큼은 딱 있어. 그래서 mana템이 그렇게 급하지가 않음. 그렇게 점프를 써버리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요. 누누 서폿이라 이겼다, 그죠? 보통 잭스 선pick 잘 안 하는데 top이 이렐리아인 줄 알아가지고 누누랑 같이 나오니까 누가 봐도 미드 누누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더블 킬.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당당하게 집에 가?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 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top 2차나 밀자. top 2차가 없네요. 왜 없지? 아, 저 강도가 밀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녀석이 다 밀어버렸나봐요. 어마무시할걸 데미지? 아니, 억제기 타워도 없네. 뭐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레이브즈 특 라인에다가 Q씀 대포 처먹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뭐라 하지 않음. 그게 그레이브즈니까. 사람들이 옛날에는 그레이브즈 처음 정글로 가게 됐을 때는 뭐라 했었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인 먹으면은. 근데 이제 그렇게 된 지도 한 거의 10년이 다 돼가잖아?
적의 억제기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미 익숙해진 거야. 지금은 흥한 그레이브즈라서 먹는 게 밉진 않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망한 그레이브즈도 먹는다. 아오, Q 쓸걸. 이게 사네. 이렐리아는 뒤로 나올 수가 없다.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원은 할게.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Q 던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오, 진짜 총이다. 언제 왔어 또.
제압되었습니다.
네. 사실 굳이 참을 필요가 있나 싶긴 해. 나도. 먹으면은 어? 화나는데? 하고 나도 정글 먹어도 되긴 하는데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라인하고 정글 먹으면은 너무 느려요. 차라리 그 시간에 라인 먹는 게 나아. 그래서 응징할 수단이 없어. 그게 그레이브즈의 진짜 엄청난 특권이다. 그죠? 아, 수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다시 해보실래요? 1,000원 더 내보실래요? <laughs> 이게 좀 후원이 자주 터지면은 제가 고치겠는데 자주 안 터지니까 안 고치겠습니다. 됐다. 제가 1,000원이었으면은 이런 약간 부정적인 후원은 무시할 텐데 2,000원은 너무 큰데요? 아이, 백종 새끼들이고 정글러들이 말이야 버릇이 없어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까비. 언제 왔대? 못 봤네. 미드도 피가 좀 갈려가지고 뭐 텔을 빼긴 했다마는 미드 구도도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죠? 아, 이런 거는 뭐 어쩔 수가 없고 무난하게 파밍합시다. 뭐 어차피 뭐 초반 약한 편이니까 우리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잡을 거면 먼저 오긴 하거든요. 아이고, 뒤로 뺄걸.
적에게 당했습니다.
플래시 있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능하면 킬각 보고 싶은데 그러긴 좀 힘들어 보이고 다음 웨이브까지 쌓아가지고 그냥 올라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야, 했는데 왜 안 돼요? 아니, 나 W 눌렀는데 반응 늦게 했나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이거 어떡하냐? 방법이 없고 사실. 와, bottom도 엄청 걸렸네. 여기서 잡으면은 또 모르긴 하는데 이러면 손해예요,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게임이 이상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탔는데?
학살 중입니다.
그건 나이스.
더블 킬.
나이스 형님. 깜짝 놀랐어. 뭔 텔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그래, 어떻게 잡게? 딴 형이라고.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갔다 옵시다. 좋아요.
산테 형인데 어떻게 잡게.
치지직.
오늘 다 이겼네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할 게 좀 있고 고봉밥도 해서 올려야 되니까 해서 하고 내일 아마 낮에 키지 싶어요. 못 키면은 뭐 그런갑다. 가보겠습니다. 바이.